이 문제는 원기둥의 높이는 몇 센티미터인지 구하는 문제입니다. 조건은 원기둥의 전개도와 원기둥의 전개도에서 옆면의 가로와 세로의 합이 16cm이고 원기둥의 높이는 밑면의 지름과 같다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전개도를 나타냈을 때 세로를 네모라고 나타내었고 세로는 밑면의 지름과 같기 때문에 세로를 네모라고 나타내었을 때 원기둥의 밑면의 지름도 똑같이 네모입니다. 여기서 가로는 그 밑면의 원주이므로 네모 곱하기 3으로 나타낼 수 있고, 세로는 아까 전에 구한 네모라고 나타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옆면의 가로와 세로의 합이 16cm라고 했으므로 16cm는 네모 곱하기 3 더하기 네모는 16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16을 구하기 위해서 네모 곱하기 3 더하기 네모를 덧셈식으로 나타내어서 네모 곱하기 4는 16이므로
응? 덧셈식 아닌데?
네?
아닙니다.
덧셈으로 나타내었을 때 네모는 총 4개, 네모가 총 4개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으므로 네모 곱하기 4는 16이므로 16 나누기 2를 해주어서 4가 나왔으므로 원기둥의 높이는 4cm입니다.
16 나누기 2를 하면은 얼마가 나오죠?
16 나누기 4.
왜 16 나누기 4를 할 수가 있죠?
여기서 나왔을 때 네모가 총 4개라고 했으므로 16 나누기 4를 해주어서 똑같이 4가 나왔으므로 네모는 이 네모 한 개가 4개를 뜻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세로의 값은?
그러므로 세로의 값은 4cm입니다.
음,
여기서 조건을 만족하는 원기둥의 높이는 몇 cm인지 구하는 문제입니다. 조건은 원기둥의 전개도에서 옆면의 가로와 세로의 합이 36cm이고 원기둥의 높이는 밑면의 지름과 같다고 하였습니다. 여기서 밑면의 원주가 가로의 길이와 같으므로 원주율인 높이를 네모라고 나타내었고 높이는 밑면의 지름과 같으므로 지름 곱하기 원주율을 하여 가로를 구할 수 있으므로 네모 곱하기 3으로 나타내었습니다. 여기서 원기둥의 전개도 옆면의 가로와 세로의 합이 36cm라고 하였으므로 이것을 식으로 나타내면 네모 곱하기 3 더하기 네모를 하여서 36이 36을 구할 수 있는 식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이것을 덧셈으로 나타내게 되면은 총 네모가 4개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으므로 네모 곱하기 4는 36과 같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음,
여기서 네모가 4, 4개 있다고 했으므로 36 나누기 4를 해주어서 9가 원기둥의 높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음.
이 문제는 원기둥의 높이는 몇 센티미터인지 구하는 문제입니다. 원기둥의 전개도에서 옆면의 둘레가 96cm라고 하였고 원기둥의 높이는 밑면의 지름과 같다고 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원기둥의 전개도에서 옆면의 둘레라고 하였으므로 가로 더하기 세로 곱하기 2를 해야 둘레가 나타나므로 가로 더하기 세로 곱하기 2는 96입니다. 여기서 높이를 네모라고 나타내고 가로를 구하려면은 밑면의 지름이 높이와 같으므로 네모 곱하기 3이 가로이고 네모 곱하기 3 더하기 높이인 네모를 해주어서 곱하기 2를 해야 96이 나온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잠깐만. 가로 더하기 세로 곱하기 2의 값이 96이야.
네.
식을 정리를 다시 해야 돼. 왜냐하면 저거는 가로 길이 하나와 세로 길이 두 개의 합이 96cm라는 걸 의미를 해. 어떻게 바꿔야 될까? 지우지 말고 어느 부분 얘기하고 있는지 알아?
아니, 위에서부터 봐봐. 여기 잘 봐봐. 가로 하나와 세로 길이 두 개의 합이 96cm를 의미하는 식이야.
아,
어떻게 바꿔야 할까? 지우지 말라고 얘기했어. 그렇게도 할 수 있으나 현재 이 식, 현재 종이가 정리한 식에서 어?
곱하기 4. 더하기
가로하고 세로가 각각 몇 개씩 있다고 했지?
두 개.
두 개씩 있지? 그러면은 가로와 세로의 합만 한 개씩 더하려면은 저 식을 지금 어떻게 변형을 해야 될까? 덧셈과 곱셈이 지금 혼합되어 있는 연산식이야. 가로 하나랑 세로 두 개를 의미하는 식인데 어떻게 바꾸면 가로 두 개, 세로 두 개의 식으로 바꿀 수 있을까? 아니, 주어져 있는 식을 무언가를 추가함으로써 성립되는 식이 가능해.
음,
그렇게 할 수도 있는데, 아까 너 나한테 이거 왜 물어봤게 했냐고 물어봤었지?
네.
어? 곱하기하고 더하기가 혼합이 되어 있으면 이 상태에서도 이렇게 해서 계산하는 게 가능하다고 얘기를 했잖아? 그치? 그런데 이걸 나누는 건 가로값, 세로값 분할하기 위해서라고 얘기를 했어. 근데 요거는 가로에다가 세로 두 개 곱한 식이야. 근데 이 곱하기 2가 의미하는 게 가로도 두 개, 세로도 두 개를 의미를 하잖아. 아, 그렇지. 어? 그렇게 되면 아래식도 어떻게 바꿔줘야 될까? 뭐 그렇게 될 수도 있고 그렇게 될 수도 있으나 이렇게도 바꿀 수 있어. 네모 곱하기 3인 가로가 있었지? 이게 더하기 했지? 이게 한 번 더 이렇게 묶일 수가 있어. 음. 그 다음
그러므로 이 괄호 안에 있는 네모들의 개수는 총 4개이고 곱하기 2가 있으므로 4 곱하기 2를 해주어서 8이 나왔으므로 여기 이 식에 있는 네모들은 총 8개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을 식으로 나타내면은 네모는 96 나누기 8과 같다는 뜻이므로 12가 나왔으므로 이 원기둥의 높이는 12cm가 원기둥의 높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유리수의 계산에서 식이 복잡해지면 아래로 정리하는 게 필요하거든?
네.
여기가 지금 96이 되었다고 했을 때 들어봐.
네.
숫자적으로 정리를 해보도록 하자. 괄호가 있으면은 계산식에서 이렇게 괄호가 있으면 괄호를 먼저 풀어야 되지. 네모 곱하기 3 플러스 네모를 하나의 식으로 만들면 뭐가 되지? 중괄호, 아니 소괄호가 해결이 되고 중괄호가 남아있으면은 소괄호가 벗겨지고 중괄호가 대신 소괄호가 변형이 돼. 그럼 여기가 어떻게 되는 거야 이제? 네모 곱하기 4가 소괄호로 바뀌게 돼. 그리고 내려서 정리하면 는 96. 자, 그러면은 요거 요거 해결을 해야 되겠지? 그래서 네모는 해서 결과값이 이런 순서에 의해서 정리가 된단다.
네.
굳이 왜 이렇게 하느냐? 유리수의 계산은 좀 더 복잡해지거든. 괄호도 굉장히 많아져. 괄호가 여기 저기 여기 저기 있고 소괄호, 중괄호, 대괄호 여러 개가 또 나오게 돼. 그래서 가장 먼저 계산할 거는 괄호를 풀기, 그리고 식 간소화하기, 곱셈 나눗셈 먼저 계산하기. 알겠지? 이거 계속 나온다.